안녕하세요. 몸신 한의사 한진우입니다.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한상 가득 차려놓고 제대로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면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아직 아침에는 소화기관이 완전히 깨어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국에 밥 말아 드시거나 토스트나 빵 같은 걸로 간단히 때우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국밥이나 빵이 모두 아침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음식이라는 점입니다. 공복 상태에서 이런 음식을 드시면 이른바 공포의 혈당 스파이크가 생길 수가 있고요. 오히려 건강에 도움이 되기는커녕 혈당 관리에는 더 불리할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공복 속쓰림이 있거나 조금만 먹어도 속이 더부룩해지는 예민한 장을 가진 분들은요, 아침 식사 그 자체가 더 부담스럽게 되죠. 그래서 아예 아침을 거르시는 분들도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 속쓰림이 심한 분들, 장이 예민한 분들을 모두가 비교적 편안하게 드실 수 있는 아침에 먹기 좋은 음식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 기준은 분명합니다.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고 속쓰림을 유발하지 않으면서 장에도 부담이 적은 저 GI 수치, 저포드맵 식품 위주입니다. 오늘 자세히 설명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아침에 먹으면 좋은 음식 그 첫 번째는요, 바로 물입니다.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아침 공복에 가장 우리가 해 주어야 할 것은 물을 한 잔 마시는 것이죠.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십시오. 우리 몸이 아침에 가장 먼저 필요로 하는 것이 사실 음식이 아니라 수분입니다. 사람은 자는 동안에도 뇌와 내분비기관이 대대적인 정비 작업을 하죠. 이 과정에서 약 500ml에서 많게는 1리터에 가까운 수분이 빠져나가게 됩니다. 호흡이라든지 땀을 통해서 빠져나가게 되죠. 자연히 소비되는 수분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우리 몸 가벼운 탈수 상태, 즉 혈액은 다소 끈적해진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 미지근한 물, 상온에 있는 실온에 비슷한 물이죠. 물 500ml 정도를 천천히 나누어 마셔주면 혈액량이 늘어나고 혈액이 묽어지면서 혈액순환과 노폐물 배출이 훨씬 원활해지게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항이뇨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본인도 모르게 만성 탈수 상태인 경우가 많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밤에 소변도 자주 보러 가게 되죠. 잠자는 동안 수분 공급은 끊기면서 이 탈수는 더 심해지게 됩니다. 아침에 이 미지근한 물을 천천히 마시는 습관은 탈수를 막아주고요, 신진대사를 부드럽게 깨워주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 첨가로 말씀드리면요, 아침 공복에 물 한 잔은요, 위와 장에게 하루를 시작하라는 신호를 주게 됩니다. 밤새 비어있던 위와 장에 물이 들어오면요, 대변이 직장으로 이동하는 위대장 반사가 활발해져서 변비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단, 장이 예민하신 분들은 찬물을 벌컥벌컥 드시면 복통이라든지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까요. 반드시 미지근한 물을 한 모금씩 천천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고혈압이 있거나 뇌출혈, 뇌동맥류 병력이 있으신 분들도 물은 꼭 천천히 5분 이상 시간을 두고 나누어 드시기 바랍니다. 옛날 어른들이 물을 씹어 먹어라 이렇게 조언하기도 했었죠. 그 정도로 천천히 드시라 이런 말씀이었죠. 물을 너무 빠르게 마시면 뇌혈류량이 급격히 증가해서 혈관에 부담을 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전 어른들 보면 자리끼라고 해가지고 머리맡에 물 한 잔 놓고 주무셨죠. 새벽녘에 잠이 깨면 물을 한 잔 더 드시고 다시 이내 잠을 청하기도 하셨습니다. 이만큼 아침에 수분 공급은 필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침에 먹으면 좋은 음식 그 두 번째는요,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아침에 과일을 먹고 싶은데 혈당 때문에 혹은 속쓰림 때문에 망설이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럴 때 가장 추천드리는 과일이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GI 지수가 약 53으로 낮은 편에 속하고요. 100g당 혈당 부하도 6 정도로 매우 낮습니다. 혈당 관리 중인 분들도 비교적 안전하게 드실 수가 있겠습니다. 신맛이 강하지 않아서 속쓰림이 심한 분들도 부담이 적고요. 예민한 장을 가진 분들께도 잘 맞는 과일입니다. 간혹 아침에 레몬수를 제가 추천드렸더니 레몬수 공복에 먹으면 속이 쓰려요 하시는 분들도 이 블루베리는 추천해 드릴 만한 것이죠. 블루베리의 풍부한 안토시아닌은요, 혈관 건강, 혈압 조절, 신진대사 개선에도 도움을 주고요. 뇌를 자극해서 아침에 섭취했을 때 특히 효과적입니다. 공복 상태에서 항산화 성분을 섭취하면 흡수율과 효과가 더 좋아지기 때문에 블루베리는 아침 과일로 매우 적합합니다. 또한 안토시아닌은 심장질환, 뇌졸중 위험을 낮춰주고요. 눈의 피로를 줄여서 시력 건강에도 도움을 주게 됩니다. 블루베리는 유제품과 함께 먹으면 궁합이 좋습니다. 요거트에 냉동 블루베리, 레몬즙 약간을 넣어서 갈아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침에 먹으면 좋은 음식 세 번째는요, 아침밥의 여왕 귀리입니다. 귀리는 미국의 타임지가 선정한 10대 슈퍼푸드 중 하나이죠. 이 귀리에는요, 필수 아미노산, 칼슘, 철분 등이 풍부해서 뼈 건강, 혈당 관리, 중장년층 건강에 모두 도움이 됩니다. 귀리가 아침 식사로 좋은 가장 큰 이유는요, 다른 곡물에 비해서 단백질 함량이 높다는 점입니다. 귀리 100g에는 약 16에서 17g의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또 베타글루칸이 풍부해서요, 혈당과 콜레스테롤 조절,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저포드맵 식품이라 장이 예민한 분들께도 비교적 잘 맞습니다. 다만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귀리 제품은 가공 방식에 따라서 혈당 지수가 크게 달라집니다. 통귀리는요, 약 GI 수치가 약 50 정도이고요. 오트밀 눌러서 찌고 한 것이죠. 이것은 약 55, 약간 상승하죠. 왜냐하면 분해하기 쉬운 형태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인스턴트 퀵 오트밀이라고 완전히 찌고 누르고 해서 분해되기가 아주 쉽게 만든 퀵 오트밀은요, GI 수치가 83까지 상승합니다. 인스턴트 오트밀은 설탕이 첨가된 경우도 많기 때문에 혈당 관리 목적이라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품명에 인스턴트, 퀵이라는 단어가 있는지, 영양 성분표에 첨가당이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침에 먹으면 좋은 음식 네 번째는요, 바로 속쓰림에 좋은 마입니다. 마라고 하면 끈적끈적하고 미끌미끌한 식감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데 이 한의학에서는요, 마는 산약이라고 부릅니다. 산약은 뭐예요? 산에서 나는 약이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우리 몸에 도움이 되는데요. 우리가 일식집 가면 마죽을 처음에 주죠. 위에 한번 싹 코팅을 해주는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끈적끈적한 점액 성분이요, 바로 위장에는 보약 같은 성분, 즉 뮤신입니다. 뮤신은 위 점막을 보호하고 위산 과다로 인한 속쓰림, 위경련, 위궤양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과음한 다음날 마를 드시면 숙취가 빨리 풀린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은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또한 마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천연 프리바이오틱스 역할도 합니다. 장이 예민한 분들께 특히 좋은 이유입니다. 마의 GI 지수는요, 약 54 정도로 낮은 편이고요. 혈당 부하도 크지 않기 때문에 혈당 관리 중인 분들도 비교적 안심하고 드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양은 소량으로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아침에 부담 없이 드시기 좋은 음식 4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아침 식사는 많이 먹는 것보다 몸에 부담을 주지 않는 것이 먼저입니다. 미지근한 물을 한 잔으로 몸을 깨우고요. 공복에 항산화 과일 블루베리를 섭취해주고 아침밥의 여왕인 귀리를 먹는 것, 그리고 속이 쓰린 분들은 마를 추천드립니다. 이 4가지만 잘 챙겨서 골고루 드셔도 혈당, 위장 건강, 장 건강 동시에 관리하는 아침 식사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침 한 끼를 어떻게 시작하느냐에 따라서 하루 혈당의 흐름이 달라지고요. 속쓰림과 장 불편함도 크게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아침 식사를 어떻게 하느냐가 점심 식사 여부와 관계없이 하루 혈당을 조절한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었죠. 그러니까 점심은 똑같이 먹되 아침 식사를 건강하게 하는 군과 아무렇게나 막, 그러니까 탄수화물이 너무 많은 아침을 먹는 군을 비교했더니 점심 저녁을 똑같이 먹더라도 혈당이 훨씬 높아진다, 이런 연구 결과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아침을 굉장히 담백하게 드시는 것이 하루 혈당 관리에 매우 도움이 되겠습니다. 아침이 힘들다고 거르지 마시고요. 몸이 받아들일 수 있는 방식으로 가볍지만 제대로 드시는 것, 그것이 진짜 건강한 아침입니다. 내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아침 습관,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나 의문사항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몸신 한의사 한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